가수 현아가 다시 한번 날아오릅니다. 20일 오후 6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현아의 8번째 미니 앨범 나빌레라가 발매되었습니다. 타이틀곡 나빌레라는 누군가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흔적이 남기를 바라는 마음을 나비가 되고 싶다고 표현한 라틴풍의 댄스곡입니다. 나빌레라는 현아와 싸이, 던이 가사를 공동으로 작업했고 현아만의 과감하고 당당한 매력을 담은 곡입니다. 현아는 앨범 발매 전 진행된 기자 간담회를 통해 눈 깜빡하니까 15주년이더라. 제가 가장 잃을 수 없는 게 무대이기 때문에 건강하게 무대에 서고 싶다. 절대 잃을 수 없다. 목표는 달성해야 하는 건데 이미 15년 동안 다 해왔기에 이제는 마음이 조금 편안하다라고 심정을 밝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일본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아는 K-팝 안에서도 가장 뛰어난 몸매를 가지고 있어. 데뷔 당시부터 가슴도 있고 볼륨감도 있고 있을 건 다 있어서 부러워. 나는 허벅지의 곡선미가 좋아. 골격적으로 허리 라인이 생기지 않는 거고 그냥 마른 것뿐이야. 현아는 목소리가 정말 아름다워. 이번 신곡으로 재확인할 수 있었어. 후렴구 전에 목소리가 맑고 투명해서 진짜 좋아. 그녀의 이런 세계관을 영원히 좋아할 거야. 이런 가수는 무조건 필요해. 화사도 좋지만 현아의 장난감 상자 같은 느낌은 팝 장르에서 단연 최고야. 가슴은 아무리 봐도 넣은 것 같은데요. 그런 거 지적질해서 뭐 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도 안 웃겨요. 뭔가 스펠링이 다르다고 생각했더니 여자친구의 나빌레라는 나빌레라군요. 현아짱 컴백했어. 귀여워. 이번에도 현아짱다운 악곡이라서 좋아. 다양한 각도가 있고 현아짱도 백댄서도 박력이 넘치기 때문에 새하얀 배경이라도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아서 굉장해. 헬스장에서 그저 현아의 나빌레라를 듣고 있어. 최근에 현아가 아이코짱으로 보이는 순간이 있어. 이번 현아의 신곡은 레드 때의 현아처럼 보여서 완전 좋아. 최근 들어서 현아짱 가슴 성형했어. 예전에 자연스러운 가슴이 좋았는데 조금 아쉬워. 어떤 모습이라도 좋아하지만. 지효와 현아를 더해서 나누면 내가 되는 거야. 현아가 옅은 화장을 하면 한순간에 베이비 페이스로 변해서 정말 귀여워. 비주얼의 변화가 다양해서 최고야. 현아님과 화사님처럼 여성의 무기를 사용하면서도 남자도 여자도 관계없는 것처럼 분위기를 내는 여왕님 너무 좋아. 현아 언니는 다정하고 치키짱은 귀여워. 조이와 레이에 이은 최강 콤비를 발견해버렸어. 현아의 뮤직비디오가 인도 영화처럼 보여. 현아로 살아보고 싶어. 현아씨 신곡이 좋아. 좀 더 딱딱한 느낌일 거라고 생각했더니 멜로디가 귀여워. 현아님의 신곡이 이번에도 마음에 들었어. 하지만 뭔가 저예산 느낌이.
츠키짱과 현아의 영상은 너무나 상냥하고 따뜻한 느낌이 들어서 눈물이 나와. 현아의 나빌레라의 충격이 너무 굉장해서 게릴라의 프리뷰와 번갈아가며 머릿속에서 재생돼서 지금 머릿속이 엄청 시끄러워. 현아의 신곡 뮤직비디오는 나비라고 하기보다 가로등에 떼지어 모여드는 커다란 나방들을 떠올렸어. 칭찬이야. 현아 누님 최고였습니다. 이번에도 예뻤고 머릿속에 남는 후렴구라서 마음에 쏙 들었어. 현아의 나빌레라 뮤직비디오를 정말 보고 싶지만 나비 공포증이 있어서. TV 아사이치에서 나빌레라의 컴백 스테이지를 보고 고칼로리 섭취, 현아씨 멋있어. 츠키짱과 현아가 함께 춤추는 장면을 보고 완전 감동해서 울어버렸어. 현아의 노래를 들으면 강해질 수 있어. 현아 언니의 얼굴이 변했다는 말들이 있는데 분명 나이를 먹음에 따라서 변한 건 부정할 수 없지만 무엇보다 쌩얼은 비교적 화사한 얼굴을 하고 있기 때문에 화장에 따라서 완전 다른 사람이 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최근에는 유난히 화장이 진하네요. 현아 언니가 착용한 의상 진짜 귀여워. 같은 걸로 사고 싶은데 어느 브랜드야? 체리에는 사족을 못 써서 말이야.